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대면수업 브이로그를 찍을 거예요. 안경 끼고 내 예쁜 얼굴 한번 확인해 줄게요. 아우 더러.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짐 챙기기. 여기도 개판이에요. 물통이랑 걸레. 아, 제가 딱 이 색 찾고 있었거든요. 아우 먼지. 여기도 개판이에요. 붓도. 아, 옷 더러워지면 안 되니까 앞치마도 챙겨야 될 것 같아요. 얘 챙기고 다이소에서 산 오천 원짜리 황금색 가위, 화통 필요하고요. 자도 필요하고요. 또 뭐가 필요하지? 아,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. 아 맞다, 좀 정상인이라면은 일어나면 불부터 켤 텐데 자랑 좀 할게요. 제가 어제 밤샘 과제하다가 코피 흘려서 씻은 건데 피 다 지워진 것 같아요. 얘는 짐짝인데 그냥 인테리어인 것처럼. 이게 뭔지 궁금하시다면은 와우산의 미대랑 홍대 거리 미술전 콜라보한 거 보세요. 얘네들은 제가 아끼는 귀염둥이들. 얘는 제가 애증하는 애물단지 와콤 태블릿인데 정말 좋아하긴 하는데 부피가 너무 커요. 삼십이 인치 안 산 게 엄청 다행이에요. 감당 못했어요. 그러면 제 꼴이 말이 아니니까 좀 사람 돼서 다시 돌아올게요. 문서의 오늘의 오오티디. 날씨가 꾸려서 저라도 상큼하게 입으려고요. 그럼 학교 한번 가볼게요. 기숙사 바이. 자, 이렇게 기숙사 건물을 나가면은 저 주황색 건물이 바로 패디과 건물이에요. 그런데 저기로 안 갈 거예요. 왜냐면은 팔찌를 받아야 되거든요.
팔찌도 받고 왔습니다.
열 체크하고 열 없으면 팔찌를 주는데 그 팔찌 안 하고 학교 가면은 나쁜 사람 돼요. 어, 강의실 도착했는데 좀 떨리네요. 저 안에 들어가서 카메라 찍어도 될지 모르겠어요.
안녕하세요. 동양화과 브이로그입니다. 여기는 동양화과 실기실이 있는 층이에요. 생활한복 입었어요. 아빠가 집에서 진짜 그런 거 입고 가냐고 경악을 하더라고요. 자주 입고 다녔는데. 그래서 저희 실기실 소개해드릴게요. 이 그림들도 있고 지금이 수업 한 삼십 분쯤 전이에요. 그림 그릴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온 수업은 섬유연구라는 삼 학년 동양화 수업인데요. 선으로 작품을 표현하는 걸 연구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일단 물 뜨러 가볼게요. 동양화는 물통보다는 이런 사기 그릇을 주로 써요. 물을 좀 더 효과적으로 끌 수 있기 때문입니다.
오늘 날씨가 정말 좋네요. 근데 제가 이 한복을 입어서 좀 많이 더울 뿐이지. 하하. 원래는 약간 조선시대 그런 사극 말투를 쓰면서 좀 관종 같이 찍어보려고 했는데 제가 생각보다 정상인인가 봐요. 어떤가요, 여러분? 여러분이 생각하는 동양화랑 많이 다르죠? 난치고 이런 거 할 줄 알았는데 뭐 애들 낙서도 아니고, 물론 애들 낙서를 의도하고 그린 그림이긴 해요. 저는 요즘 인간관계에 대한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. 이 그림 뒷면에다가 그 사람과 나의 관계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를 약간 추상적으로 그림을 그려요. 거기 위에다가 그 사람한테 펜으로 저에 대한 인상을 그려달라고 하는 거예요. 이렇게 그림을 받아서 쫙 겹치는 게 제 작업이에요. 저는 이 작품을 할 때 한 세 가지 정도의 붓을 써요. 이거 맞나? 이렇게 하는 거? 이게 아닌가? 이게 채색필, 전체적으로 도톰하고 뭉툭하고, 그리고 이거는 제일 많이 사용하는 일반 선붓, 먹 쓸 때도 쓰고 색깔 쓸 때도 쓰고, 이게 세필, 딱 봐도 그냥 조그만 거죠. 제 그림이 약간 소위 말하는 변태 같은, 막 이렇게 파고 그렇게 세밀한 거 그리는 거 좋아하거든요. 저 유튜브 나올래? 안녕. 제 사촌동생이에요. 제 사촌동생이 제 직속 후배로 들어왔습니다. 참 신기하죠? 쟤도 관종이라서 유튜브 출연을 마다하지를 않네요. 그럼 끝!
네, 여기는 제 책상이고 여기에 오늘 찍을 판, 해면, 나이프, 잉크를 풀 용이고 종이, 그리고 키친타올, 석유 이렇게 있습니다. 종이는 이미 잘랐고요. 준비는 다 됐습니다. 일단 석유로 이미지를 지웁니다.
네. 네, 이제 어떻게 하시죠?
와서 <laughs> 스펀지로 이미지를 지울 겁니다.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됐을까?
응.
자, 이제 나이프로 잉크를 써서 롤러로 잉크를 지울 겁니다. 너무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이 정도를 퍼서 이렇게. 너무 적은 것 같네요.
잉크 길이는 어느 정도로 피면 될까요?
이 롤러의 길이만큼 펼쳐주면 됩니다.
이 정도면 충분할까요?
네, 충분할 것 같아요.
충분할 것 같아요. 잉크를 쩍쩍 소리가 아니라 깔짝깔짝 소리가 나는 게 잘 된 거라고 합니다. 이 정도면 잘 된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는 것은 제가 아까 찍었던 이미지입니다. 여기 지금 심장 이미지, 심장 이미지, 그걸 연결하는 두 개의 도로, 그리고 산호, 심장에서 나오는 혈관. 처음에 제가 판에 그렸을 때는 좀 더 연한 톤으로 좀 풍부하게 그렸었는데 찍었을 때 생각보다 진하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좀 당황했는데 지금 보니까 전반적으로 진하게 나와서 좀 더 강렬한 이미지가 된 것 같아 상당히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여기 있는 오분의 일이라는 글자는 뭐 다섯 개의 찍은 이미지들 중에서 이게 첫 번째 이미지 이런 뜻이고, 요 뿌리라는 제목은 제가 아까도 말씀했다시피 뿌리라는 단어에서 연상되는 여러 가지 이미지들을 작품으로 옮겼기 때문에 제목을 이렇게 지었고요. 요거는 제 사인입니다. 지금 봐도 참 재밌게 잘 만든 것 같아요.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